남한테 무시 안 당할라면 우째야되노? 자신감도 있어야 되고 큰 소리도 칠 줄 알아야지. 자신감 있으려면 우째야되노? 실력도 있어야 되고 능력도 있어야지. 실력이란 능력은 우째 키우노? 간단하다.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고 꾸준하게 하면 된다. 꾸준하게 하는 게 그게 힘든데 그건 우째야되노? 첫 번째, 방향을 잘 잡고, 두 번째, 열심히 하고, 세 번째, 조금씩 성과가 나면 그나마 재미가 생기니까 그나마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. 그렇게 해가 만약에 잘 되면 그 다음에 우째야되노? 우짜기는 그 다음부터는 겸손해야지. 그래야 오래 간다. 겸손하면 진짜 오래 가는 거 맞나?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된다. 빙시 같은 놈들 빼고는 네가 가진 게 많고 지킬 게 많으면 알아서 겸손해진다. 근데 그거는 그렇게 되고 나서 생각하고 니는 일단 자신감부터 키워라. 알겠나?